동계 스포츠의 명가 에스비에스 스포츠가 선사하는 미리 보는 평창올림픽이 여러분을 찾아갑니다. 올림픽 삼 연패를 노리는 이상화와 이승훈, 김보름의 금빛 레이스를 에스비에스 스포츠를 통해 확인해 보시죠. 명가의 자존심을 지켜라! 전 종목 금메달을 노리는 쇼트트랙 대표팀의 모습을 독점으로 생중계합니다. 대한민국 피겨스케이팅의 역사와 함께한 에스비에스 스포츠. 봅슬레이 스켈레톤의 첫 금메달 순간에도 함께했던 그 목소리, 에스비에스 스포츠. 얼음판 위에 역사의 증인이었던 에스비에스 스포츠가 설상 종목과 구기 종목에서도 여러분을 찾아갑니다. 대한민국 동계 스포츠의 처음과 끝! 에스비에스의 평창올림픽은 이미 시작됐습니다.